네, 감독님. 아, 채아 씨, 눈 밑에 그거 일부러 그런 거예요? 아, 그게 어떡해. 피부 망가진 게 티났나 봐. 아, 채아 씨, 진짜 제대로네. 아니, 마음고생한 여주인공 역할에 외모까지 완벽하게 맞춰오다니. 방금 연기도 아주 좋았어요. 네? 감사합니다. 맞아, 이거야. 내가 좋아하는 노래, 연기를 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때 내가 가장 행복한 순간. 채아야, 오늘 너무 잘했어. 커피 한 잔 마실래? 네. 아, 설마. 언니, 저 오늘 일찍 자려고 해서 커피는 괜찮아요. 그날 저녁 나는 집에 오자마자 골아 떨어졌다. 아, 간만에 푹 잤네. 이 개운한 느낌 너무 좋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열심히. 어머, 채아씨, 피부 다시 좋아졌네. 역시 젊은 피는 회복이 달라. 지난번에 미룬 화장품 광고 촬영도 문제 없겠어. 정말요? <laughs> 요즘 왜 힘이 안 들어오나 했더니. 채아씨, 오랜만입니다. 혹시 인터넷에서 이걸 못 보셨나 봐요?